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포터입니다. 그냥 포터가 아니에요. 이천십팔 년식 쓰리축, 삼축. 왜 쓰리축이냐? 이거 완전 무사고 용도도 없는 거거든요. 이쪽으로 와보세요. 어마어마해, 어마어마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축이 세 개라서 쓰리축입니다. 이게 이 톤이랑 길이 똑같고요. 팔레트를 세 개 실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이 차 희귀, 희귀차예요. 희귀차 진짜. 쓰리축 보이시나요? 한국 쓰리축. 자, 적재함도 뭐 사용감은 있습니다. 사용감은 있지만 이거는 사업 용도니까 사업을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, 이걸로 용달 배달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, 이걸로 이 차를 사함으로 있어서 돈을 좀 더 받을 수 있죠. 왜냐? 팔레트 두 개 실고 세 개 실을 수 있으니까. 훨씬 이점이 많은 쓰리축입니다. 쓰리축. 완전 무사고에 용도도 없고. 자, 안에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. 내부는 뭐 비슷하죠. 수동 차량이에요. 수동 차량이고, 볼게요. 오만 육천 킬로미터, 오만 육천삼백삼십팔 킬로미터, 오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. 오만 육천 킬로미터. 자, 이렇게 시동 잘 걸리고, 그 다음에 뭐 에어컨이랑 기본 있어요. 열선, 뭐 여기 사이드미러 핸들 열선도 있고, 사이드미러도 습기 차면은 없애는 것도, 뭐 유에스비 뭐 이런 포트도 십팔 년식이라 이런 건 기본적으로 있습니다. 뭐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요. 수동이고 블랙박스 이 채널로 달려있고, 뭐 안에 내부는 뭐 그냥 기본적인 뭐 소리도 좋고, 오만 킬로미터 십팔 년식 오만. 가격 공개를 안 했다. 자, 이 차의 가격은 천사백삼십만 원입니다. 천사백삼십만 원. 좋지 않습니까? 하이 트럭, 하이 트럭. 바퀴, 바퀴. 자, 바퀴 살아있고요. 뒷바퀴, 뒷바퀴. 뒷바퀴도 살아있고요. 좋습니다. 여기가 메인이지, 이 차는. 쓰리축, 천 킬로미터, 일 톤. 팔레트를 세 개, 세 개를 실을 수 있다는 거. 이 톤과 길이가 똑같다는 거. 희귀 매물이죠. 희귀 매물. 없어서 못 파는 차량입니다. 요런 특수 용도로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이 차입니다. 저한테 문의 주세요. 이 차예요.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이천십팔 년식 포터 쓰리축 오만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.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. 깨끗한 차량이고요. 이 차를 제가 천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